종종 말씀드리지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 결과 예수님을 닮아 있는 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근데 그 결과가 바리새인을 닮아 있다면 그 열심히 한 신앙생활은 헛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 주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신앙 행태를 화 있을진저 하면서 아주 크게 크게 꾸짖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열심히 믿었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고 했는데 그 결과가 예수님이 꾸짖고 책망하신 바리새인을 닮아 있다면 그건 헛된 신앙생활을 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 바리새라는 말은 거룩 혹은 또 구별이라는 그런 뜻으로 원래는 거룩한 신앙생활을 잘 해보겠다고 나섰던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그 첫 마음은 변질되고 또 달라져서 예수님 당시에는 아주 왜곡된 신앙 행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화 있을진저라고 하시면서 지금 꾸짖고 계시는 겁니다. 바리새인을 닮은 신앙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첫째는 사랑 없는 신앙생활입니다. 42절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십일조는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없다. 그건 버려버렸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베푸신 사랑에 대해서 사랑으로 응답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늘 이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사랑 때문에 드리는 거고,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사랑하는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만나고 그 하나님과 교통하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교회 봉사를 하고 하는 모든 이유가 하나님께 대한 사랑, 먼저 내게 사랑을 주셨는데 그 사랑에 대해서 사랑으로 응답하는 것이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니 사랑이 빠지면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 것 같았습니다. 십일조를 어느 정도 했냐 하면 박하와 운향과 채소의 십일조까지, 쉽게 말하면 우리가 소득의 십일조뿐 아니고 밭에서 키우는 텃밭의 그 채소까지도 다 하나님께 십일조를 정확하게 구분해서 드렸다. 철저한 신앙생활 아닙니까? 그런데 뭐가 빠졌다고요? 사랑이 빠졌다. 십일조는 드리지만 사랑이 아니라 의무감에서 드리고, 또 이 십일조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벌받는다고 하는 두려움 때문에, 그래서 의무감과 두려움 때문에 그들이 열심히 철저히 신앙생활을 한 겁니다. 늘 이 사람들의 마음이 기쁨이 없습니다. 두려움과 또 하나님 앞에서 이 율법 하나하나를 지켜야 된다고 하는 무거운 의무감을 가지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이유가 사랑이 아니면 그건 바리새인을 닮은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주를 섬기는 일을 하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 내가 사랑 때문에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의무감과 두려움에서 하고 있다면 그 바리새인을 닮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자기 영광을 추구하는 신앙생활입니다. 43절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높은 자리에 앉고 남들에게 인사받는 걸 좋아한다. 여러분, 모든 영광은 하나님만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삶을 어떻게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도록. 그래서 나는 그 영광을 위한 그런 수단, 영광을 위한 그런 조력자로 그렇게 섬겨야 됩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 영광의 자리에 자기 자신이 앉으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을 가로채는 패역한 일입니다. 내가 주목을 받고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자꾸 과시하고 싶은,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조심해야 될 것이 자기 과시. 내가 기도를 이만큼 한다. 내가 성경을 이만큼 알고 있다. 내가 이만큼 의로운 사람이다. 여러분, 이걸 자꾸 드러내려고 하는 이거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되는데, 바리새인을 닮은 것은 바로 영광의 자리에 자기가 앉으려고 하는 겁니다. 사람들로부터 대접받고 높은 자리에 앉아서 우러러보고 박수받고 이걸 즐기는 것. 여러분, 이게 바리새인을 닮은 신앙입니다. 세 번째는 내면보다 겉을 꾸미는 신앙생활입니다. 44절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 평토장이 뭡니까? 우리가 봉분을 이렇게 쓰면 제가 아, 이게 무덤이구나 하는 것을 아는데, 평토장이라는 것은 땅속에 그 시신을 묻고는 그냥 평평하게 덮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그 위를 지나다니지만 그 속에 뭐가 들었는지를 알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너희 신앙생활이 이렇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마음속에는 미움과 또 분노와 원망, 욕망 이런 게 막 더러운 것이 도사리고 있는데 신앙이 뭐지요? 이걸 해결하려고 하나님 앞에 애쓰는 것이 신앙생활. 그래서 어떻게든 신앙생활을 잘 하는 사람, 잘 하려는 사람은 자기 내면에 있는 이 악하고 더러운 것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든지 풀어보려고, 이 모든 것들을 이게 하나님 앞에서 참 정결하게 가져보려고 그렇게 애쓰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그런 내면의 문제는 들여다보지 않고 감추어버립니다. 그리고는 겉으로 남들이 보기에 내가 거룩한 사람, 남들이 보기에 내가 괜찮은 사람, 남들이 보기에 내가 온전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겉모습을 꾸미는데 많은 마음과 그런 신앙적인 에너지를 낭비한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는 신앙. 하나님 우리 중심을 보고 계신데 지금 중심에 더러움이 있는데 이걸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든지 풀어보려고 하지 않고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내가 괜찮은 사람으로 보일 거냐. 여러분, 진정한 신앙은 내면의 더러움을 정결하기 위한 노력입니다. 네 번째는 말만 하지 삶이 따르지 않는 신앙생활입니다. 46절에 보니까 이번에는 율법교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데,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다른 사람에게는 이거 해야 됩니다, 저거 해야 됩니다 그렇게 가르치는데 자기들은 그 남들에게 지우진 짐을 손가락 하나도 대지 않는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신앙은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겁니다. 근데 말로는 다른 사람을 가르치기까지 하는데 자신은 그 말하는 대로 살지 않는다. 이것도 의미 없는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은 얼마나 말을 잘하고 얼마나 많이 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하나라도 말씀대로 살아내느냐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우리가 알고 깨닫고 말씀하신 것을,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삶으로 얼마나 잘 살아내느냐입니다. 이게 진정한 신앙생활입니다. 다섯 번째, 회개 없는 신앙생활입니다. 47절, 48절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이게 무슨 말인가? 여러분, 이 사람들은 자기 조상들이 죽였던 선지자, 여러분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대로 옳은 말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바리새인이나 율법교사, 지금 이 시대의 유대인들은 그 죽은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어 놓고 순교자라고 아주 위대한 분이라고 이렇게 칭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이게 모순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48절에 있는 것처럼 그들은 죽이고, 그들은 조상들이죠. 너희 조상들은 그 선지자들을 죽였는데 너희는 무덤을 만들어 놓고 섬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들은 조상들의 회를, 조상들이 선지자들을 죽인 그 죄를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무덤을 만들어 놓고 자기들이 그 죽은 선지자들의 후손인 것처럼 그렇게 행세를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가증스러운 일입니까? 적절한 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주기철 목사님 같이 신사참배를 반대했던 이런 분들을 과거에 교회에서 쫓아내고, 왜? 일제가 하도 압박을 가하니까 막 목사님 막 신사참배 그거 반대하려거든 우리 교회 좀 나가주십시오.
또 신사참배를 반대한다고 해서 그런 순교자, 그런 신앙의 사람들을 막 핍박하고 너희 때문에 교회가 어려워졌다 이러면서 했던 이런 사람들이 그 죄는 회개하지 않고, 아, 주기철 목사님 순교자다 이래가지고는 막 높이고 이러면 얼마나 가증스러운 일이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죄에 대해서 죄를 지었으면 그것이 죄라는 것을 시인하고 회개하는 것이 신앙생활. 죄를 외면하고 죄를 감추어 버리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선지자의 무덤을 멋지게 만들어 놓으면 자기 조상들이 그 선지자를 죽인 죄가 없어지는 겁니까? 아니죠. 선지자의 무덤을 멋지게 만들어 놓는 것으로 조상들의 죄를 죄가 아닌 것처럼 은근슬쩍 넘어가 버리려고 덮어버리려고 했지만 이게 참 가증스러운 일입니다. 여러분, 죄를 회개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여섯 번째로 말씀 앞에 무릎 꿇지 않는 신앙생활이 바리새인을 닮은 겁니다. 52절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여섯 번째로 화 있을진저 하면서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여러분, 지식의 열쇠를 가져갔다 이 말은 율법을 자기들만 알고 가르칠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자기들 마음대로 말씀을 가르쳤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내 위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의 권위 앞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말씀이 가라는 곳까지 가고 말씀이 서라는 곳에 멈추어 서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교만해서 하나님 말씀을 자기들만이 잘 해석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는 자기 멋대로 그렇게 가르치고 사람들을 이리저리 지도하고 다녔습니다. 결국은 자기 생각대로 사람들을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너희도 진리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른 사람도 진리 안에 들어가는 것을 가로막고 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이게 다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 또 다른 사람보다 앞서 있는 사람들이 빠질 수 있는 그런 함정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방심하지 말고 내가 직분자일수록, 내가 오래 믿은 어른의 자리에 서 있을수록 이것을 경계하고 또 이 바리새인의 모습이 내 안에 나타나지 아니하도록 늘 자기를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내가 바리새인을 닮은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는 잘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화 있을진저 6번이나 말씀하시면서 바리새인을 닮은 이 신앙 행태가 화 있는 주님께 책망받고 꾸지람을 받는 잘못된 신앙생활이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나를 향한 말씀으로 듣고 내가 이런 바리새인의 행태를 닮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예수 닮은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잘 살펴서 우리가 순간순간 주님 닮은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기를 결단해서 우리의 남은 신앙생활, 열심히 신앙생활한 결과가 예수님을 다 닮아 있는 그런 신앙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